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BMW 삼이공 아이 차량입니다. 현재 이 차량 이천십일 년식으로 약 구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인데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은 차량으로 단순 교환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바로 확인하고 오실게요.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네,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저와 함께 차량의 하부부터 꼼꼼하게 점검해 보실게요. 네, 차량 하부 점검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먼저 보겠습니다. 팔 밀리미터 신품급 기준으로 현재 이 차량 육 점 공구 밀리미터로 약 팔십 퍼센트 정도의 트레드 남아 있습니다. 자, 정면에서 이렇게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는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요. 반대편 쪽도 역시나 좌우측 편마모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차량 하부 점검 이어갈 텐데요. 먼저 머플러 상태 보시면 열에 의한 변색만 보여주는 정도로 전반적으로 이 차량 연식 대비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왼쪽 뒷바퀴 보시면 현가장치 쪽 유격이나 이탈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로 부식 심한 부분 없습니다. 아주 연식 대비 관리 잘된 차량으로 확인되고요. 오른쪽도 왼쪽과 동일한 상태로 전반적으로 연식 대비 말끔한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바디 프레임 부분 보시겠습니다. 양쪽 모두 마감 처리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들어가서 엔진과 미션 쪽 미세누유 있는지 보겠습니다. 네, 먼저 미션 쪽 보시면 미세누유 전혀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안쪽에 엔진 쪽도 현재 미세누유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확인됩니다. 현재 이 차량 원동기 부분에 미세누유 한 곳 체크되어 있었는데요. 직접 제가 육안으로 본 결과 미세누유 없는 것으로 확인되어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앞바퀴 바로 보겠습니다. 이쪽은 조수석 쪽으로 볼조인트를 비롯한 기타 장치들 유격 이탈 없이 매끄러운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반대편 운전석 쪽도 역시나 볼조인트를 비롯한 기타 장치들 깔끔하게 체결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바로 보겠습니다. 네, 앞바퀴 오 점 공팔로 약 육십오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트레드 보이고 있고요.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는 깨끗한 상태 확인됩니다. 네, 반대편 쪽도 보시면 역시나 좌우측 편마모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네요. 네, 이렇게 저와 함께 BMW 삼이공 아이 아래쪽 하부 쭉 보셨습니다. 현재 이 차량 연식 대비 아래쪽 하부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로 주행하시기에 안성맞춤인 상태인데요. 이 차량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상태 보겠습니다. 네, 현재 엔진 쪽 고장 코드 감지 안됨 확인되셨고요. 현재 옆쪽에서 실시간으로 엔진이 구동 중입니다. 바로 데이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현재 그래프 일자로 쭉 잡음 없이 진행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현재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오 차 범위 이내에서 엔진 idling 상태 안정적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다음은 미션 쪽 빠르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미션 쪽도 고장 코드 감지 안됨으로 스캐너 진단상 정상 차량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은 엔진룸 내부 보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상품화 작업 완료된 차량으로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에 보여주고요. 이어서 엔진오일 상태 보여드릴 순서인데요. 현재 이 차량 엔진오일 딥 게이지가 없는 차량으로 서비스 센터를 찾으셔서 점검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안쪽에 브레이크 오일 상태 보겠습니다. 현재 브레이크 오일 아주 적정량 잘 들어가 있는 부분 확인되어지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당장은 소모품 비용 들지 않는 것으로 확인됩니다만 엔진 오일은 한번 체크 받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엔진룸 내부 말끔한 상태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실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쪽에 실주행거리 약 구만 육천 킬로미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현재 기타 경고등 점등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BMW 차량 내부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쪽으로 보시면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요. 위쪽에 엠피온 하이패스 단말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아래로 내려오시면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아래로 더 내려오시면 이제 오토 에어컨 장착된 부분 확인됩니다. 그리고 앞좌석, 두 좌석은 열선 시트 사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에 버튼 시동 위치해 있고요. 자, 그리고 현재 지금 제가 앉아있는 이 운전석 쪽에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는 부분 확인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위쪽으로 올라가서 선루프 상태 바로 보실 텐데요. 열어보겠습니다. 현재 선루프 동작 아주 시원시원하게 소음 없이 진행되는 부분 쭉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네, 이렇게 쭉 옵션 보셨고 다음은 컨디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시트 쪽 보시면 사용감 그리 많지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양호한 상태에 보여지고요. 도어 트림 쪽 현재 중간에 우드톤 투톤 디자인 확인되고요. 스크래치나 오염도 없이 깨끗한 상태에 보여집니다. 자, 대시보드 쪽에도 현재 투톤 디자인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센터페시아 부분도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핸들 쪽도 사용감 그리 많지 않은 상태로 연식 대비 아주 내관 상태 A급의 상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 차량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실내 둘러보고 오셨습니다. 이제 외부 쪽 둘러보실 텐데요. 먼저 보닛 쪽 상태 보시겠습니다. 현재 보닛 쪽 보시면 swirl 마크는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만 이 중간 부분에 살짝의 스톤 칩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멀리서 보셨을 때 티나지 않는 정도로 확인되고요. 고급스러운 블랙 색상 돋보이는 차량입니다. 아래쪽 그릴 부분 스크래치나 깨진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에 유지되고요. 옆쪽에 헤드라이트 부분도 현재 스크래치나 깨진 부분 전혀 없는 깨끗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옆쪽으로 넘어가서 휠 컨디션 보겠습니다. 이제 사이드 쪽에 살짝의 스크래치 느껴지는 정도로 전반적으로 양호한 상태에 보여지고요. 옆쪽에 사이드 미러 쪽 보시면 현재 스크래치 한두 군데 확인됩니다. 이 부분 구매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어서 앞좌석과 뒷좌석 도어 쪽 보시면 돌팀이나 문콕 현상 없이 전반적으로 양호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쭉 해서 뒤쪽 후방부 보겠습니다. 뒤쪽 테일 램프 현재 전반적으로 양호한 상태에 확인되고요. 아래쪽 하단 범퍼, 금가거나 깨진 부분 전혀 없는 아주 훌륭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반대편 보시면 네, 이쪽은 사이드 쪽에 스크래치가 살짝 느껴집니다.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연식 대비해서는 양호하게 보여지고요. 이제 뒷좌석 도어 쪽에 한두 군데 정도의 리터치된 흔적이 있습니다. 이 부분 구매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BMW 삼이공 아이 차량 쭉 둘러보셨습니다. 현재 이 차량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은 차량으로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에 유지되고 있었는데요. 제가 직접 탑승해본 결과 훨씬 더 내부가 쾌적한 상태에 유지되고 있습니다. 보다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아래쪽 실차주 번호를 통해서 좋은 선택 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번 리뷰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